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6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고 하십니다. 인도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보호 아래 있는 걸음을 뜻합니다. 그러나 그 인도함의 길은 곧바로 약속의 땅이 아니라 홍해 앞에 막다른 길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는데 왜 길이 막히는가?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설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길이라도 때로는 뒤에서는 병거와 마병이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히는 자리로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애굽의 군대를 이길 능력이 없음을, 또한 홍해를 건널 방법이 없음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 인간의 모든 계획이 멈출 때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구원의 역사는 언제나 절망의 끝자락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절망을 통해 우리의 자만을 꺾으시고 하나님만이 길이심을 보여주십니다. 홍해는 심판의 바다이자 동시에 구원의 문이었습니다. 이집트에게는 심판의 물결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새 출발의 물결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홍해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뒤에는 두려움이, 앞에는 막막함이, 그 가운데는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라는 의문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면 길이 막힌 자리도 결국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자리입니다. 두려움이 밀려올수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깊이 신뢰해야 합니다. 인생의 홍해를 믿음으로 건넬 때 그 자리는 과거의 종살이를 끝내는 새로운 시작이 됨을 믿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뒤에서는 문제들이 쫓아오고 아픈 절망으로 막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힘이 아니라 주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소서. 두려움이 밀려올 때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절망의 바다 위에서도 주의 길을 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